다음은 박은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수원지검장님.
예.
검찰청 폐지가 위헌 논란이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죠?
네.
본인들이 위헌 논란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헌법기관이라는 것은 말씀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설치 근거가 헌법에 되어 있고, 두 번째, 주요 직무 권한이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이 헌법기관입니다. 검찰청 폐지는 위헌이 아니라는 게 헌법재판관 후보자가 여기 나와서 답변한 적이 있어요. 중앙지검장님, 2011년도 중수부에 파견돼서 윤석열 검사하고 저축은행 수사 같이 하셨어요?
네. 저는 거기 전혀 그 지휘 라인에 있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축은행 수사팀에 갔어요.
예, 저축은행 수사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도 그때 같이 있었죠?
같은 팀 아닙니다.
같은 팀은 아니어도 같이 일한 거 아닙니까?
제가 직접 업무 지시를 받거나 함께 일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같은 저축은행 같이 수사하신 거 가지고 같은데요. 2021년 중앙지검 1차장 때 한동훈 검사장 채널A 검언유착 사건 무혐의 처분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검찰이 사법기관이라고요? 아까 사법기관 어쩌고 운운하시던데 그동안은 또 헌법기관이라고 그랬었더니 뭐 이젠 또 사법기관이라고 합니까? 정신을 좀 차리세요. 정신을 차리시라고.
형사 사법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답변을 똑바로 하시라고요. 헌법 84조에 대통령에 대한 소추금지에서 소추라는 말은 형소법 246조에 소추는 공소제기와 수행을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헌법과 형사소송법도 모르는 이런 검사들이 왜 검사장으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국회에서 입법한 입법에 대해서 위헌이니 뭐니 얘기를 하는 이 검사장들이 왜 여기에 앉아 있습니까? 삼권 분립도 모르는 검사들이 왜 여기 앉아가지고 검사장이라고 왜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까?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정부 지검장님 나와주세요. 2022년 6월 달에 중앙지검 형사 7부장으로 계셨습니까?
예, 2022년 6월 달에 예, 있었습니다.
그때 있었죠? 나경원 의원 아들 입시 비리 사건 그때 담당하셨죠?
예.
네. 그때 13개의 사건, 13개의 입시 비리, 조용히 하세요! 13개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중앙지검은 나경원 의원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수사를 안 했습니다. 압수수색도 안 했고 피의자 조사도 안 했어요. 중앙지검이 12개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위원회 질의 중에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만은 부장검사가 나경원 의원 아들 어떤 사건인가 하면 2015년도 이탈리아 밀라노 국제전기전자기술자협회 의학생명공학회 국제학술대회에 연구 기여도가 없는 아들이 사저자로 등재된 포스터 업무방해 수사를 하셨고 이거 무혐의를 하셨어요. 그때 아들 조사하셨습니까?
나경원 아들 조사하셨어요? 의원 아들? 그리고 나경원 의원 조사하셨어요? 압수수색 하셨어요?
대답해보세요.
이 아들에 대해서 이 무혐의를 하면서 왜 수사 똑바로 안 했습니까? 미국 법무부에 형사사법 공조 요청을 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하셨어요? 학회에 질의서 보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했습니까? 그 당시 아들이 외국에서 학교 공부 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기소 중지 안 했습니까? 입국시 통보 요청 왜 안 했습니까? 여권 무효화 조치 왜 안 했습니까? 그리고 왜 무혐의를 했습니까? 검찰 개혁 왜 해야 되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검찰 개혁을 하려고 왔던 장관 윤석열에 대해서, 검찰권을 남용하는 윤석열에 대해서 단죄하려고 했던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했잖아요. 아들 조사하고 아들 검찰청 가서 조사 받았어요. 2020년 일이에요. 5년 동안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언제까지 수사를 받아야 됩니까? 이 아들은 그러면 학교 공부도 못해요? 검찰이 이렇게 선택적으로 수사하고 선택적으로 기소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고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수사하니까 검찰개혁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거 안 하려고 했어요. 국민의힘 정신 차리십시오. 검찰개혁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잖아요. 말씀드리잖아요. 검찰개혁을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조용히 하세요.
자, 조배숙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이 사건 왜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끝난 사건에 대해서 끝없이 수사를 받습니다. 피의자는 끝없이 자기 일도 하지도 못해요. 형사사건에 거미줄처럼 걸려서 끝없이 인생이 파탄납니다. 그걸 하지 말자는 거예요. 검찰개혁. 공소제기, 유지, 업무에 충실하시라. 수사권은 수사를 하는 기관이 다 전적으로 맡아야 된다. 수사와 기소가 분리되어서 서로 견제하고 감독하고 거기에 집중하라. 그게 수사 기소 분리입니다. 선택적 수사, 선택적 기소로 검찰권이 남용돼서 내란 정권을 만들었잖아요. 윤석열에 대해서 반성하는 사람 있습니까? 이 자리에서? 누구 한 사람? 반성문 제출한 사람 있습니까? 죄송하다고 한 사람 있습니까? 한 사람 빼놓고? 이 자리에 나와서 왜 검찰권, 수사권 얘기합니까? 부끄러운지 아세요?
왜 지금 법사위원장의 가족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그거는 다 끝난 사건인데. 그 아들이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한국에 있으면서 계속 수사받아야 됩니까? 불려다니는 대로? 그 아드님 압수수색할 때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그거 알면은 아무도 말 못할 겁니다. 이만은 검사장님, 후배들을 데리고 계시잖아요.
네.
본인이 이런 수사했던 것에 대해서 반성하시고 후배 검사들을 잘 가르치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그 당시에. <clears throat>
답변 안 받겠습니다. 들어가세요.